어, 이번에는 문과 창을 만들어서 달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문과 창을 달기 위해서는 레이어를 이제 바꿉니다. 레이어는 더블유아이디 윈도우로 되어 있는 레이어로 해주실 거고요. 뭐 여기 위에, 위에 있는 창부터 달아주도록 할게요. 우선 R, E, C rectangle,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그려주고, 제가 그렸다는 것은 요게 편집이 지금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잡고 X를 눌러서, 어, X를 눌러서 스페이스를 해주면 이렇게 분해가 돼요. 왜 굳이 분해를 했냐? offset을 하려고요. offset, 여기 있는 값은 다 사십으로 통일합니다. 이 틀 다 사십으로 통일할 거예요. 그 다음에 똑같이 한 번 더 작업을 할게요. 아, 그 전에 중요한 거를 뺐네요. 창문에 틀을 만들었으면 그 안에 유리가 보이겠죠. 이렇게요. 지금 이 표현하는 방법의 원칙은 뭐냐면, 우리 집에 있는 창 샤시가 반으로 잘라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수평으로. 그러면 잘랐을 때 위에서 볼 때 어떤 느낌이에요? 이렇게 샤시가 보이겠죠. 이 부분은 밑에 있는 부분, 위에는 지금 잘라졌으니까 없을 거고, 그다음에 유리가 보이겠죠. 그러니까 잘라졌다고 상상을 해보시면 돼요. 이 평면도를 그릴 때. 그 다음에 여기도 한번 그럼 더 그려볼게요. 연습하니까 한 번 더 사각형을 그리시고, 만약에 제가 rectangle을 안 그렸으면 라인으로 이렇게 그렸다가 또 내렸다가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그리고 사십으로 바로, 이거 왜 자꾸 뜨나요? 겹쳐 있다는 뜻이에요. 신경 쓰지 마세요. 먼저 있는 애가 잡힙니다. 이렇게 먼저 있는 애가 잡혀서 넘어가요. 라인으로 유리 껴주고, rectangle로 하고 explode로 분해하는 게 좀 더 빠를 거예요. 한번 다시 볼게요. rectangle로 이렇게 그렸을 때 얘를 X로 explode로 깨고 offset 사십만큼 라인, 이렇게 그리는 것과 라인으로 한번 가고 또 가고 그 다음에 또 가고, 아이고 또 잘못 갔네. 라인으로 갔다가 왔다가, 이거 그리는데 시간이 꽤 걸려요. rectangle 그리는 것보다. offset 합니다. 해주고 라인 이렇게 그려주고, 아마 이제 눈치채셨을 거예요. 야, 저거를 일일이 그릴 필요가 과연 있을까? 그렇죠. 이렇게 잡고 이거 한 번에 잡으시면 안 돼요. 왜? 요 선 같이 잡혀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두 번 잡아 주셔야 됩니다. 우리 이거 반전하는 명령어 기억하시죠? 반전하는 명령어 M, I, mirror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삼각형 센터 꼭 잡, 잡아줘야 되고요. 오른쪽으로 갔을 때 이때 또 물어보죠. 기존 거 삭제할까요? No, 아니요 라고 해주시면 돼요. 어, 여기는 왜 없어요? 여긴 실제로 구멍이 뚫려 있지 않습니다. 한쪽만 뚫려 있어요, 이쪽은. 그 다음 이쪽 창은 복사해서 쓰는 필요도 없고 새로 그리는 게 훨씬 빠릅니다. 아까랑 마찬가지로 알이씨 여기 삼각형 중심선이 잡히죠. 하고 X로 지워줄게요. offset 사십만큼 위로 올리고 내리고 라인을 가운데다가 유리를 껴주는 거예요. 한 번 더 그릴게요. 알이씨 잡고 분해하고 offset 사십, 그 다음에 라인 연결해주고 지금 창은 모두 설치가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기다 문도 달아야 되고 그 외에 조금 여기 이제 재미난 공간이에요. 스미요시는 들어와서 문이 안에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뚫려 있는 벽체라고 생각하면 돼요. 문이 아니에요. 여기다 문 달지 마세요. 제가 분명히 출력물 드렸죠. 문 아닙니다. 여기다 문을 그릴 건데 어, 이 문의 두께는 요 사이즈로 그냥 갈게요. 칠십오로 라인 하나 그려서 offset 칠십오로 그냥 갈게요. 라인으로 이렇게 그리고 요거 그려줘야지 offset 사십만큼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죠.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C 서클, 이때 문 그리는 방법 이제부터 알려드릴게요. 어디에서 열리냐? 얘를 중심으로 이제 여는 거예요. 여기에 여길 중심으로 요렇게 열리는 거예요. 문이 여길 중심으로 열렸다 닫혔다 하는 개념으로 그 잡는 축을 중심으로 돕니다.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하시면 되고, 어느 쪽으로 열 거냐? 이쪽으로 열 거다. 어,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하냐면 어, offset으로 제가 사십만큼. 요건 지금 도면은 표기가 안 되는데 요거는 좀 추가로 하나 그릴게요. 그리고 티알로 두 번 눌러서 지울게요. 아, 잘못 지웠어요. 티알로 두 번 눌러서 이쪽 지우고 일로 가까이 확대, 최대한 확대, 드래그죠. 이렇게. 그러면 혹시 여기 보통 이거 남아있는 부분은 잡고 지우시면 돼요. 이건 문의 두께고 문이 이렇게 열고 닫힌다 라는 뜻으로 이렇게 그려줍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 제가 라인으로 여기도 칠십오짜리 하나 그릴게요. 칠십오짜리. 요거, 요거 반만한 거예요. 요거 반만한 거. 라인 똑같이. 요건 그냥 offset으로 사십만큼 아이디어를 얻어서 좀 재미나게 어떤 생각, 상상을 했냐. 우리가 이 집으로 들어왔어요. 여기 약간 뭐 반투명으로 해도 되고 투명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이쪽에는 거울이고 여기서는 바깥이 보이는 그럼 뭐 그런 식의 뭐 유리를 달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유리를 하나 달아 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문과 그 다음에 유리로 되어 있는 형태로 어, 뭐 샤시가 되어 있겠죠. 그리고 여기 유리로 된 문이 문을 달아줄 계획입니다. 아예 좀 개방감 있도록 다 유리로 되어 있어요. 문도 유리, 그 다음에 창도 유리 다 그려볼게요. 어떻게 그리면 좀 편하냐? 알이씨를 그릴 때 여기서 잡으면 안 돼요. 여기 끊어주는 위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잡게 되면 이렇게 잡아주는 공간이 딱 한 번에 생기죠. 잡아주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아까 어떻게 하기로 했죠? X 스페이스바. 그렇죠. 그 다음에 O 스페이스바 한 다음에 아, 여기 도면, 도면에서는 이쪽에 표기가 돼 있어요. 아래서부터 위로 몇만큼 올라오고 돼 있냐? 구백만큼. 이렇게 구백만큼. 그 다음에 사십으로 아래로 한번, 위로 한번 이렇게 잡아주고요. 그냥 여기서도 마찬가지. offset 사십. 라인으로 이렇게 내려주면, 잘못 내렸어요. 다시 라인으로 이렇게 내려주면 중간에 유리가 있다. 문을 달 건데 문이 이제 열리는 반경이 이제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열리고 닫히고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중심으로 찍었고 라인으로 그립니다. 아까 우리 하나 했었죠? offset. 도면은 표기 안 되어 있지만 이 문의 두께를 좀 표기해주면 좀 더 문이 디테일해 보여요. 티알 스페이스바 두 번 지우고 이게 도면이 너무 확대되면은 잘못 지워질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좀 보이게끔 티알 스페이스바 두 번 하고 이렇게. 이땐 좀 확대도 돼요. 삭제. 어, 이렇게 나오면 E 스페이스바 지우면 돼요. 여기도 똑같은 방법으로 그려주실게요. Rectangle로 그립니다. 그릴 때 제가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이쪽으로, 이쪽을 중심으로 할까요? 뭐 그 위치는 뭐 크게 중요하진 않고 이렇게 그렸어요. 그 다음에 X 스페이스바, 그 다음에 offset 사십, 아, offset 구백만큼 아까랑 똑같이 offset 사십. 아마 이제 그리면서 의문이 들기 시작할 겁니다. 이거를 왜 똑같은 걸 왜 또 그리고 있지? 그쵸? 여기까지 다 그리고 또 설명을 할게요. 늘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가능하면 똑같이 쉽게 그릴 수 있는 방법도 계속 연습하기 위해서 그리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이렇게 그렸는데 만약에 이 부분이 지금 서로 마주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죠. 그러면 어떻게? 우선 제가 이거를 좀 과감하게 한번 지워 볼게요. 음, 지웠습니다. 어, 이거, 이 부분을 잡고 이 안에다가 우선 선을 넣어요. 이렇게 선을 넣고 확대를 합니다. 확대를 하고 그럼 어떤 일이 생겨요? 얘가 잡히죠. 이때 Shift를 얘를 누르면 그 부분이 빠져요. 빠졌죠. 엠 아이로 미러를 하게 되면 어, 저 같으면 이 벽체를 잡을 것 같아요. 벽체 센터 이렇게 스페이스바. 어때요? 정확히 마주보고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끝났고, 어, 그 다음에 이 부분 새로 그리는 게 빨라요. 작업한 거 갖다 쓸 수가 없습니다. 이 사이즈가 다를 거예요. 알이씨 이쪽으로 해서 하고 X 누르고 O 스페이스바 사십, 그 다음에 C 라인으로 이렇게 연결해주고 O 스페이스바 사십, 그 다음에 티알 스페이스바 한 번, 두 번 해서 이 부분 티알 제대로 입력이 안 됐어요. 확대해서 이 부분 삭제하고, 뭔가 이게 문이랑 창문이 이제 달리니까 이제 어느 정도의 건물의 느낌이 살죠. 그래서 지금 현재 문, 창 다 달아준 상태입니다. 어, 요 계단 부분은 이제 그 다음 영상에서 제작하도록 할게요.